오늘은 그 적과하는 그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난번에는 우리가 그 적화 작업을 했는데요. 자, 이제 이번에는 꽃을 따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따서 솎아줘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정화 위치에 사과를 잘 달아놓고 수정이 잘 된 사과로다가 남겨놓고 서름에 나머지 이 과일들은 따줘야 좋은 그 품질의 사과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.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사과는 이 3년 차에 되는 그 가지에서 사과가 생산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액화에서도 경우에 따라서는 사과를 생산할 수가 있는데요. 좋은 품질의 사과는 딸 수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 가지를 볼 것 같으면 요 가지가 이게 이제 지금 결과지라고 그랬는데요. 요게 이제 2년생 묵어서 이제 올해 3년 차에 이렇게 이제 꽃이 펴가지고 이렇게 수정이 지금 3개가 됐는데요. 이 중에서 가장 튼실한 사과를 하나 남겨놓고 나머지는 적과를 해줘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3개 중에서 가장 수정이 잘 되고 튼실한 과일을 하나 남겨놓고 이렇게 목 부분을 이렇게 위로 지켜주면 이렇게 따지겠습니다. 이제 이게 가지 끝에 달려 있는 것이 이게 정화인데요. 이 가운데에서 제일 좋은 품질의 사과가 나고요. 자, 지금 여기 보면 요게 1년 동안 큰 가지인데요. 여기에 보면 여기도 과일이 수정이 돼 가지고 달려 있지요. 자, 이제 우리가 요런 사과를 액화라고 합니다. 액화. 지난주에는 요런 데 있는 우리가 꽃을 따줬는데, 이번에는 과일이 그 꽃적과를 다 하지 못하고 나서 수정이 된 그 액화를 따주면 되겠습니다. 지금 요 부분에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요게 액화인데요. 이거는 좋은 품질의 사과를 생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 액화는 전부 이렇게 없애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요 결과지 중에 요거 하나만 달아서 사과를 생산하면 좋은 품질의 사과를 딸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적화를 하면서 그 이제 하나의 요령인데요. 요렇게 보면은 이 부주지라고 그러죠. 이 부주지의 요 사이에 요런 데 있는 부분에 있는 이것은 다음에 이건 결과지로도 쓸 수도 없고, 소독을 할 때 농약이 잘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요렇게 그 가지 사이라든가 좀 복잡해 보이는 이런 부분은 지금 아예 이렇게 제거를 해줘서 약이 잘 스며들 수 있도록, 소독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아주 수정이 잘 된 사과가 하나 달려 있지요. 이제 요렇게 이제 이게 꽃적과를 다 해주고 요거 하나만 남겨서 지금 사과가 잘 달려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하나 달려 있고, 요것이 이제 3년생 된 가지인데, 여기에 보시면은 이거는 액화가 아니라 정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결과지가 조금 짧아서 그런데 이거는 올해 나온 것이 아니고 작년에 이미 꽃눈 분화가 된 결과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결과지가 좀 짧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 홍로는 요런 부위에 달아도 좋은 품질의 사과를 딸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하나 달려 있고 여기도 결과지가 짧지만은 여기 이제 묵은 가지에서 정화가 이렇게 돼 가지고 사과가 달렸기 때문에 요런 사과도 좋은 품질의 사과를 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, 적화를 해가지고 요 결과지에서 지금 여기 사과가 달려 있지요. 요거는 이제 미처 적과를 해주지 못해서 요렇게 이제 사과가 빨리 해준 적과보다 나중에 해준 것이 더 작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이제 꽃으로다가 빨리 적과를 해줘서 요 부분들을 일찍 없애주고 요거 하나 가장 튼실한 요 사과 하나만을 생산한다고 봤을 때, 지금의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지금 네 개가 있죠. 네 개가 다 빈약한 상태인데 이것이 적화나 적과를 조기에 일찍 요 하나만 남겨놓고 힘을 요 한 군데로 몰아주면은, 자, 이 과일이 지금 어느 상태가 되느냐 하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, 자, 여기 나와 있지요. 요거는 적화 작업을 일찍 해줘 가지고 지금 사과가 상태가 아주 좋지요. 네, 아주 튼실하고 요 나머지 그 측화 부분에 있는 그 영양이나 모든 것이 이 하나로다가 집중이 됐기 때문에, 네, 아주 이렇게 튼실하게 지금 사과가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요령은 이렇게 이제 요 과일 요 목 부분을 잡고 요 부분을 요렇게 위로 해주면 요렇게 똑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과일이 이제 이렇게 커졌다고 생각할 때 요 가지가 마르겠지요. 예, 요 가지가 마르는데 이 과일이 크면서 이 가지를 이렇게 밀어내면서 이 가지가 자연적으로 떨어져 나갑니다. 떨어져 나가는데 우리가 보통 손으로 따기가 힘드니까 일반적인 가위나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, 요렇게 이제 여기 옆에도 이제 하나가 있는데, 예, 이제 요렇게 따져 이제 가위로 자르게 되면 자, 이 부분이 좀 날카로워지겠지요. 요 양쪽 요 잘린 부분이, 예, 잘린 부분이 좀 날카로워 보이죠. 손으로 한 거하고 틀리겠지요. 그래서 이 과일이 이렇게 컸을 때 얘들이 말라 있어. 이제 이게 이제 마른 상태에서는 날카로워지겠죠. 그러면 과일을 찔리게 됩니다, 이게. 그래서 요거 과일을 가위질을 할 때는 깊숙이, 네, 깊숙이 넣어서 잘라 주던지, 예, 아니면 자, 이렇게 돼 있을 때, 요 목 부분을 잡고 이렇게 길게 있으면 얘가 크면서 이렇게 자동적으로 밀어내게 되겠지. 이렇게. 자, 이 부분을 이렇게 따주면 얘가 이 사과가 커지면서 이걸 이렇게 미니까 요건 자연적으로 말라서 사과에 상처를 주지 않고 떨어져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적과는 손으로다가 이렇게 해주는 것이, 예, 맞다고 봅니다. 질기 좀 힘이 들고 그러더라도 손으로다가 그 목 부분을 짚고 이렇게 따주면은 이렇게 액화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위로다가 이렇게 올려주면 잘 따집니다. 이게 사실은. 근데 이제 좀 잘 안 따진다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그 가위를 갖고 할 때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
뵙겠습니다.
오늘은 그 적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요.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. 의문사항이나 이렇게 처음 농사 지시는 분들은 궁금한 게 많은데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보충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이 다음 시간에는 결과지와 도장지의 관리에 대해서 이제 5월 말이나 6월 초부터는 이미 이제 내년에 사과 농사를 짓기 위해서 그 결과지를 만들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내년을 생각하고 올해 사과를 다룰 수 있는 그런 그 결과지를 만드는 그런 작업이 있는데요. 또 다음 시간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논의하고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